국제업무지구역 재물손괴 피해자 대처. 재물손괴 피해를 입은 경우 우선적으로 경찰에 신고하여 사건을 공식적으로 기록에 남기시기 바랍니다. 경찰에 신고 후 가능한 한 빠른 시간 안에 피해 상황을 정확히 정리하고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를 입은 재물에 대한 사진을 찍고 해당 피해 상황을 목격한 사람들의 진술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피해를 입은 재물의 복구나 수리에 대한 비용 등을 산정해두면 향후 법적 절차에서 중요한 자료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피해 복구를 위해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으로 피해자는 법적 절차를 통해 손해배상 청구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법적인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사건의 진행 방향을 파악하고 필요한 법적 조치를 신속하게 취하는 것이 피해 복구에 도움이 됩니다. 모든 법적 절차는 신중하게 진행되며 피해자가 취할 수 있는 법적 권리를 최대한 보장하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